아, 잠깐만 이거!
김희수코치의 노답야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노답야구.
안녕하십니까, 노답야구 김희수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한번 커뮤니티에 한번 올려드렸을 거예요. 소프트볼 체험을 한번 하러 왔고요. 그리고 체험을 하면서 또 오늘은 제가 가르치는 게 아닌 배워보는 거죠. 소프트볼은 이렇게 하는 거다 라는 걸 좀 배우기 위해서 좀 왔거든요. 오늘 날씨도 좋고 하니까 또 선수들 운동하는 거 보고 저도 한번 직접적으로 체험을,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애들 몸 푸는데 같이 몸 안 풀어?
나? 아, 나 못하겠어. 미안해. 부끄러워, 부끄러워.
운동하는데 부끄러운 게 어디?
부끄러워. 아, 나 원래 낯가림이 심해. 감독님 소개를 한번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서울신정고등학교 소프트볼팀 감독 유경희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일단 1994년도에 창단을 했고요. 네, 지금 현재 지금 40회 이상의 우승 경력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팀에서는 저희 학교가 제일 오래된 학교라고 보셔도
그러면 지금 생긴 지가 몇 년 된 거죠?
빼야죠.
빼봐.
<laughs> 94.
<laughs> 산수를 못해. 내가 수학을 잘해서 산수를 못한단 말이야. 오늘 제가 체험을 한번 할 거예요.
네.
선수들 뭐 캐치볼도 같이 해보고 폰고도 좀 받고 그리고 타격도 좀 해보고 피칭도 한번.
네.
오늘 난 가장 기대되는 게 내가 피칭을 과연 던질 수 있을까? 소프트볼은 야구랑 던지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걸 할 수 있을지, 안 되면은 또 우리 투수 코치님 계시니까 한번 투입해서 제가 배워보는 걸로. 그리고 또 캐쳐로 앉아서 소프트볼 선수들이 던지는 거 직접 한번 잡아보면서 변화구나 이런 것도 제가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리는 쪽으로 좀 오늘 그렇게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 뭐해?
캐치볼을 해야죠.
캐치볼? 아, 캐치볼 한번 같이 해볼까? 오, 여기는 다르다. 야구랑 다르게 시작하네, 캐치볼을. 나 혼자 해? 네. 고마워요. 똑같이 해줘봐요. 오, 진짜? <laughs> 이거 왜 하는 거예요? 아, 손목 쓰는 연습. 아. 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예. 오. 아!
빨로. 이것도 실밥을 똑같이 잡고 던져요? 직구, 야구공으로 따지면 직구 그립? 이렇게 던지네. 야구공 이렇게 던지잖아. 얘 이렇게 던진대. 투수예요? 아니에요? 잘 던지는데? 외야수? 그래서 공이 빠르구나. 외야수라. 다른 거 뭐예요? 예. 아, 공이 나는 휘는데 저 친구는 똑바로 와. 오. 야, 씨. 야구공보다 훨씬 빨라.
놀란 거 아니야?
아, 진짜 빨라. 농담이 아니고 야구공만 공끝이 살아오는 게 아니었어. 이것도 공끝이 살아와. 그게 신기해 지금. 으아! 어깨가, 야, 나 여자보다 어깨가 안 좋아. <laughs> 큰일 났어 진짜. 봐봐. 야, 씨. 으아! 진짜. 아, 저 친구가 어깨 훨씬 좋아. 오. 잠깐만. 아유, 캐치볼이 진짜 힘든 거야. 아. 사회인야구 하시는 분들 캐치볼 진짜 대충 하잖아요. 나도 어제 시합하고 왔는데, 오, 힘들어. 오케이, 고생했어요.
지금 하는 투수조는 야수들이 캐치볼 하는 거랑 비슷한 건가요?
그 캐치볼을 할 때 먼 거리에서 어깨를 풀잖아요.
네.
그 투수들도 본 피칭을 하기 전에 어깨를 풀기 위해서 멀리 던지고 이제 천천히 천천히 다시 들어와서 이제 정상 피칭으로 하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나 뭐해?
2루가 한 명밖에 없네.
아, 진짜? 감독님 죄송한데 저 폰고 같이 받아봐도 돼요?
네네네.
아. 에이! 아, 잠깐만 이거! 어! 아유! 오케이! 에이! 에이! 야! 아! 와! 와! 와우.
와우! 대박. 대박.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저거 날아다니다니. 와우. 야, 나 도망왔다고. 너무 힘들어. 땀 보여? 땀 흘리는 거? 와.
투수 볼 잡으러 왔구나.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빨로. 아, 나 야구 처음 하는 사람 같아. 오. 혹시 잠시만요. 지금 투수 피칭하고 있는 거죠?
네네.
이 뭐 피칭 종류가 두 가지라고 저희 구독자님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뭐 이거 무슨 피칭이에요, 이게?
지금 저희가 피칭하고 있는 이 동작은 네, 패스트피치.
패스트피치, 패스트피치.
네, 네.
원래 다 이렇게 던져요?
네, 선수들은 다 이렇게 던져요. 소프트 피치라고 있는데 그건 유럽에서 뭐 군인들이, 여자 군인들이 이렇게 아리랑볼로 이렇게 느리게 해서 던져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처음 그 투수를 가르칠 때 대부분 이렇게 시작을 해요.
아, 볼링처럼 던지는 건가, 그냥? 아, 야, 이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laughs>
높게 높게.
아, 이게 봐봐. 야구든 소프트볼든 천천히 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 천천히 던지는 거, 천천히 치는 거. 근데 원래 피칭 해주세요. <laughs> 뭐야? 야, 이거 날아다니잖아. 오. 와, 슬로우로 보면 어떻게 나올까?
와우.
나이스 볼. 자, 우리가 모두 투수들에 집중하고 있지만 저기서 제일 팀을 위해 고생하는 포수. 내가 또 저만 알지. 내가 포수였잖아. 포수들이 항상 고생이 많지. 몇 학년이에요?
저 2학년이에요.
2학년이요? 중학교 2학년?
아니, 고등학교.
<laughs> 중학교 2학년 같은데? 동안이야, 동안. 너무 동안이야.
6이.
아, 몇 개씩 피칭해요?
보통 2명인데 한 기본 200개, 2, 300.
네. 와, 안 힘들어요?
익숙해졌어요.
아, 진짜? 멋있다.
이거 빨리 정홍경!
<laughs> 귀찮대, 빨리 던지래, 빨리. 귀찮대.
이거 비늘 때문에 안 보여서 감을 잡고 있어서.
<laughs> 놓치고 핑계대기 없기. <laughs> 놓치고 핑계대기 없기. 아, 나 한번 잡아볼까? 코치님 잡아봐도 돼요? 나 한번 잡아볼게. 포수 힘드니까. 저 빨라?
네, 아 약간 안 보여요, 약간.
아, 그래요? 오케이. 자, 뒤에 나와줘봐요. 난 더 안 보여. 저 봐봐. 에이!
야, 야, 씨발, 진짜 안 보인다.
그죠? 안 보이죠?
진짜 안 보이네. 아, 진짜 안 보여. 거짓말 아니야. 한번 살살 줘봐요. 제일 약한 사람 와봐. 맞을 것 같아. <laughs> 나 쫄았어. 어우. 아, 미안한데 못 받겠어. 변화구나 이런 것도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리는 쪽으로.
지금 송고도 받아보고 투수 볼도 받아봤는데 느낌이 어때?
일단 폰고는 이건 내가 핑계가 아니고 나는 이제 포수, 저는 이제 포수였다 보니까 포수 기준에서만 야구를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실질적으로 내가 나가니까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어. 내가 보고 지시하는 것만 할 수 있지, 움직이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어. 가르치는 게 편한 것 같아. 가르치는 게 진짜 편한 것 같아. 이건 그리고 지금 잠깐 진짜 한 4개 잡았냐 나? 한 4, 5개 잡았는데 진짜 옆에서 볼 때랑 너무 달라. 공이 변화가 너무 심해. 나 지금 초구에 진짜 놓쳐갖고 무릎 맞았거든요.